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 중 한 명인 레오나르도 다 빈치. 그는 천재라 불리며 그에 걸맞는 뛰어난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그는 다방면에 관심을 두고 연구활동을 펼쳤고 평생에 걸쳐 약 20여 점의 미술 작품을 남겼는데요. 그중 미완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고의 걸작으로 칭송받는 작품이 있으니 바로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 중인 모나리자입니다. 그런데 그 모나리자가 하룻밤 사이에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1911년 8월 22일에 발생한 이 사건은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루브르 박물관은 이로 인한 충격으로 일주일간 문을 닫기에 이르렀는데요. 범인은 루브르에서 유리공으로 일하던 빈센초 페루자였습니다. 그가 모나리자를 훔친 이유는 당연히 그림을 팔아 큰 돈을 벌려는 이유였는데요. 하지만 그는 훔친 그림을 온전히 팔아치우지 않았습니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그는 범행 전 명화 전문 사기꾼과 공모를 해 미리 모나리자의 정교한 복제품 6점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품을 훔쳐 세상이 떠들썩해지자 미리 준비한 복제품을 암시장에 팔아 큰 이득을 취했던 겁니다. 다행히도 2년 뒤에 범인이 잡히고 모나리자는 다시 루브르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박물관 측에서는 모나리자 수송에 장갑차까지 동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1일 1미술 1교양입니다. 2020년 출간되었고요. 출판사는 큐리어스, 저자는 서정욱. 페이지 수는 1권 324페이지, 2권 340페이지입니다. 요거 두 권 동시에 출간된 건 아니고요. 여름에 1권이 나오고 겨울에 2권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서양미술사를 다룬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 현대미술에 관한 작품을 소개를 했었는데요. 결국엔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서서 제가 소개를 드린 모나리자 도난 사건은요, 이 책의 1권에 등장하는 에피소드인데요. 상당히 흥미롭지 않나요? 이렇듯이 이 작품은 서양 미술과 관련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비롯해서 우리가 어렵게 느끼기만 했던 미술사 이론에 관한 지식을 해설합니다. 이 작품은 마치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놓은 식탁처럼 풍요롭습니다. 아주 방대한 자료를 수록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아주 잘 정돈이 된 형태를 가집니다. 작품 제목을 다시 한 번만 보시자고요. 1일 1미술 1교양. 그리고 작품의 부제는 처음 만나는 100일간의 서양미술사 교양 수업. 그렇습니다. 이 작품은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시간의 흐름에 맞춰진 100개의 챕터를 통해서 원시미술부터 현대미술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단 챕터가 이렇게 많기 위해서는 당연히 각 챕터의 길이가 짧아야 되겠죠. 그리고 또 짧기 위해서는 알짜만 골라 담았어야 할 겁니다.
제목 그대로 하루에 한 챕터씩 읽다 보면은 100일 정도 만에 서양미술사 전체를 훑어보게 됩니다. 우선 책을 직접 살펴보면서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알아보시죠. 1권은 원시미술을 시작으로 비잔틴 미술, 르네상스 미술, 바로크 미술 등 학창시절 많이 들어봤던 미술사의 분류가 등장을 하고요. 2권으로 넘어가면 사실주의를 시작으로 20세기 미술까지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1권하고 2권이 조금 다른 점을 찾아보자면요. 1권은 시대별 작품 설명 위주로 되어 있다면 2권은 작품보다는 예술가 위주의 설명이 주를 이룹니다. 드가, 모네, 반고흐, 클림트 등 익숙한 이름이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이렇듯이 이 책은 두 권의 책을 통해서 사전급의 방대한 지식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이 프롤로그를 보면 저자께서 어떤 방향으로 작품을 설계했는지를 설명을 하거든요. 일단 어떤 분야건 간에 역사가 얽히면은 머리 아파지는 거는 국룰이잖아요. 미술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책은 그런 부분을 아주 잘 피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실 예술과 역사는 따로 놓기가 좀 어려운 이슈들이죠. 작품이 시대를 반영한다. 요거는 숙명과도 같은 얘기입니다. 미술 분야뿐만 아니라 문학도 마찬가지잖아요. 직접적으로 글이나 그림에 시대를 반영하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작가의 경험이 반영되는 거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그런데 이 책은 작가가 어떻게든 역사를 가볍게 넘기면서 예술에만 집중을 하려고 정성을 들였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의 화가 라파엘로를 설명하는 부분에서요. 그가 활동했던 시대인 르네상스에 대한 설명을, 르네상스는 지금부터 약 500년 전입니다. 현재와 비교할 것이 하나도 없을 만큼 달랐던 때입니다. 라고 한 방에 잘라버리고 이후로는 온전히 작가에만 집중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 르네상스라는 단어는요, 늘 긴 설명을 동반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축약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대부분의 역사적 사실에 대한 설명들은 요 정도 선입니다. 물론 약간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주석을 통해서 보충 설명을 이어가기는 합니다. 아무튼 쓰느라고 고생 많으셨겠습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미술사라는 분야의 역사적 사실에다가는 <laughs> 초점을 맞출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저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 한 점 한 점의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독자가 이 작품에 등장하는 100여 명의 예술가와 그들이 탄생시킨 작품 하나하나와 교감을 하면서 변화를 경험하길 바란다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울러 이 100일간의 분량 중에서 일주일마다 등장을 하는 스페셜 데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색다른 이야기도 들려주는데요. 앞서서 설명했던 모나리자 도난 사건을 포함해서 미술작품에 등장하는 여신들을 모아서 알아보는 이야기, 또 똑같은 이야기를 다루는 다른 그림 이야기, 키스를 주제로 하는 세 점의 그림, 추상미술 감상하는 법 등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코너가 등장해서 지루함이 덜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1권보다는 2권을 조금 더 재미있게 봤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아는 이름이 많다는 것 뿐인데요. 제가 뭐 미술사에 특별히 관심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죠. 하지만 뭐 유럽 여행 중에 일부러 일정을 만들어서 루브르나 오르쉐를 방문하기도 했고요. 뉴욕 여행 중에는 하루를 통째로 모마에다가 투자하기도 했을 정도만큼의 관심은 있거든요. 2권에서는 달과 육펜스의 모델이 됐던 폴 고갱도 등장을 하고요. 반고흐, 피카소, 몬드리안 등 제가 <laughs> 관심을 가진 예술가들이 다수 등장을 하다 보니까 요 1권보다는 조금 더 푹 빠져서 읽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서 1권, 2권 순서에 얽매이지 않고 조금 더 관심이 가는 시대가 담긴 편을 먼저 읽어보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미가 있다면 나머지도 읽어보시면 되잖아요. 1권이 고대에서 낭만주의까지, 2권이 사실주의에서 현대미술까지를 다루고 있으니까 한번 골라보세요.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1일 1미술 1교양의 1권, 2권의 리뷰였습니다. 문학을 사랑하는 제가 미술까지 관심사를 넓혀서 예술이라는 분야를 두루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 고마운 책이었어요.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